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팔월 십팔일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이천 년대 가요계를 석권했던 그룹 신화의 멤버 전진과 함께 인천의 노포 맛집 세 곳을 찾아 떠나는데요. 식객과 전진이 찾은 인천 노포 맛집 세 집 중에 오늘은 첫 번째 인천 맛집을 소개합니다. 인천 동구 화수 이동에서 한치 보쌈과 한치 무침으로 유명한 오십구 년 노포 물레방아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동인천 한치보쌈 맛집으로 유명한데요. 백종원의 삼 대 천왕과 한국인의 밥상, 맛있는 녀석들 등 각종 방송에서 극찬을 아끼지 않은 집입니다. 이 집의 외관은 시간이 멈춘 듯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데요. 어린 시절 떠오르는 정겨운 풍경이 있는 골목길집으로 노포 냄새가 물씬 풍기는 곳입니다. 열 평 정도의 작은 매장에 식탁 다섯 개 정도가 있는 곳이라 예약을 해야 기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구석구석 쌓인 세월의 흔적에서 느껴지는 올해 여든한 살의 주인장 할머니의 오십구 년 오랜 내력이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의 메뉴는 한치 보쌈과 한치 무침 딱 두 가지뿐입니다. 사실 한치 보쌈은 쉽게 볼 수 없는 생소한 메뉴지만은 돼지 수육에 보쌈 소가 한치 무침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치 무침에 돼지 수육을 싸서 먹게 되면 그 조화가 환상적이라고 합니다. 한치 보쌈을 주문하면 먼저 계란 후라이가 단촐한 구색을 갖춘 반찬과 함께 한 상이 차려지는데요. 할머니표 계란 후라이와 함께 여름철 밥도둑, 오이지 무침, 멸치볶음 등 적색 반찬 여섯 가지가 입맛을 돋웁니다. 가요계의 전설 그룹 신화의 전진은 아내 유이서와 함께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로 꼽히는데요. 첫 만남부터 유이서에서 눈을 뗄 수 없었다는 전진은 유이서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에 매일 유이서에게 당신은 나와 백 퍼센트 결혼할 것이라고 주문처럼 말을 건넸다고 밝혔습니다. 보쌈의 고기와 한치는 오직 주인장의 손길을 거쳐 손님상에 오르는데요. 가족에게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비법이 가득한 한치 보쌈입니다. 계속 손이 가는 마력의 수육과 한치 보쌈의 색다른 주인공 한치 무침이 맛있게 매운 빨간 맛으로 수육과 환상의 조화를 이룹니다. 한치에 관한 이야기는 한치가 쌀밥이라면 오징어는 보리밥이고 한치가 인절미라면 오징어는 개떡이다 라는 제주도에서 속담처럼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오징어와 모양과 생김새가 엇비슷한 오징어 종류지만은 한치는 오징어보다 한수위 대접을 받는다고 합니다.
한치라는 이름은 오징어와 달리 한치 다리가 짧아서 약 삼 센티미터, 한치밖에 안 된다는 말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제주도에서 공수해온 한치는 배에서 급냉한 선동 한치로 실온에서 잠시 해동해서 주인장표 비법 양념장을 넣고 한치 무침을 만드는데요. 십 년째 가게를 돕고 있는 큰딸에게도 양념장 비법은 비밀이라고 합니다. 한치 무침을 어느 정도 먹으면 그 양념에 소면을 비벼 먹는 맛도 압권입니다. 주인장의 강단으로 완성된 독특한 한치 보쌈은 돼지 수육과 배추, 오이와 쪽파를 데쳐 만든 파광회까지 추억을 양념장 삼아 은은한 풍미에 담긴 그리운 어머니의 맛입니다. 은은하게 여운이 남는 한치보쌈, 동인천 화수동의 노포 물레방아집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